생활이 류한 예생활TV 은유예요. 오늘은 이런 미쿠 착시 현상을 만드는, 이런 착시 현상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이거는 삭제해주고,
근데 지금 그거 해야 돼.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그리고 엽서 1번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요거에서 아무 캐릭터 사진이나 선택해줍니다. 저는 이거 할게요.
이거 먹을래? 음료?
그 다음에 이거 취소해주고, 이제 아주 쉬워요. 이 버튼 눌러주면은 하츠네 미쿠 완성! 이제 입 안에 큰 점을 하나 만들어, 아이고 너무 크다. 큰 점을 하나 만들어 두시고요.
먹어.
그리고 친구 엄마 아빠 친척한테 가가지고 이 입 안에 있는 점을 딱 20초 동안 바라보라고 한번 해보세요. 그럼 될 거예요. 다음 시간 또 봐요. 안녕.